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, 유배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목소리가 좀 클 거예요. 어, 막, 지금, 어, 공사 중인가봐요. 계속 또 하는데요. 일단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요, 어, 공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 일단은, 업로드는요, 이틀에 한 번씩 업로드됩니다. 이틀에 한 번씩 업로드되고요. 또 어제 업로드됐으니까 또 내일 업로드되겠죠. 그러면 주말은 제외예요. 뭐 특별한 일 생기면 주말에도 가끔씩 해드리겠는데 어, 이틀에 한 번. 아, 저는 지금 엑조디아를 모으고 있습니다. 어, 머리는 두 개 시켰고요. 이제 머리 두 개 오면은 두 세트입니다. 어, 일단은 뭐, 여기서는 이제 공지할 말이 없고, 그러면 이제 이틀에 한 번씩 업로드 될 거예요. 그러면 어, 그거 시청하시고, 어, 이틀에 한 번 업로드가 개인적으로 설정으로 이해, 이내에 업로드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유배러였습니다.